Launching code.
자, 퓨즈가 먼저 들어갔으니까 저도 왼쪽 보면서 딱 진입해주면 되겠죠? 이야, 두뇌 플... 안녕하세요, 루벵입니다. 오늘도 그 브론즈, 브론즈 랭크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실버에 다녀온 선배로서 또 브론즈 후배들한테 또 실력의 차이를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뭐 양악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저에게 죽은 브론즈 친구들에게 심심한 사과의 마음, 네, 시차 적응이죠. 이게 실버에 너무 오래 있었더니, 예, 뭐랄까 브론즈의 플레이에 좀 적응이 다시 필요하달까요? 제가 너무 실버에 오래 있었던 탓이죠. 전화 걸어주고 사운드가 안 들리겠죠?
Inserting code.
그럼 바로 그냥 이야, 이거거든요. 이게 실버에 한번 올라갔다 온 사람의 실력이거든요.
Accessing the circuit. Loving.
이게 두뇌 플레이거든요. 생각하는 플레이랄까요? 그냥 숨도 못 쉬고 그냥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Ten seconds.
비장의 무기 프로스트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디다가 또 기발한 트랩을 한번 깔아볼까. 여기가 좋겠습니다. 절대 여기 깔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할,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걸리는 법 아니겠습니까? 여기 깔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니지. 세로로 안 보이게. 이야, 이거거든요.
Laying out the bomb.
방패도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방패를 딱 넘어와서 방심하고 있을 때 바로 그냥 이거 무조건 한 명 걸리거든요.
Using shield.
절대 안 걸릴 수, 무조건 걸리는 건데 이거를 부숴가지고, 이거 안 부쉈으면 진짜 무조건. 이야, 이게 실버의 공기거든요. 마치 고향에 돌아온 것 같다고 할까요? 제가 실버에 너무 오래 있었더니 이제 브론즈의 이 플레이에는 적응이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뭐랄까 조금 이해가 안 된다고 할까요? 하하.
打电话打电话。
바로 그냥 팀원의 말을 들어주는 완벽한 플레이.
Dancing.
어휴, 뭐고.
路头，如果没人的，
One Op four remaining.
下包下包下包，一个到楼下去了，一个到楼下去了。
자, 오늘은 하루 종일 이쪽으로 진입할 겁니다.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계속 같은 데만 갑니다. 오늘 내 기분? 진입로로 말할게요. 렉, 렉, 렉. 죄송합니다. 왼쪽을 보면서 들어가주는 두뇌 플레이죠.
I give them a call.
Bomb has been located.
왜, 뭐, 뭐하노? 수비로 왔습니다.
I do that.
여기 제가 참 좋아하는 장소인데요. 여기 있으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Taking new magazine.
자, 여기서 브론즈라면 일 번 드론을 굴린다, 이 번 다른 곳으로 진입한다, 삼 번 자신감 있게 얼굴을 내민다 중에 삼 번이거든요. 그렇죠? 실버도 큰 차이가 없죠? 이대로면 무조건 우리가 이길.
Bombs.
다음 판으로 왔습니다.
Ten seconds remaining.
Loading new mat.
Five seconds.
Ready for company. Throwing a razor blade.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저는 항상 이곳에 방패를 깝니다.
Deploying shield.
트랩이 하나가 비는데, 아, 저기 창문에다가 하면 되겠다. 으, 무슨 소리고? 어이, 놀래라. 여기 또 이게 트랩이 기가 막히거든요. 방패 뒤로 올려다가 그냥 바로 걸려버리죠. 절대 저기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하죠.
어, 자신 있나? 또 갑니다. 이번에 싸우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Deploying mobile cover.
니 지금 무시하나? 자신 있나? 뭐 내 자신 있거든. 예, 죄송합니다. 프로스트를 하지 않겠습니다.
Time for a diversion. Throwing alarm.
어이, 높이가 안되네.
Proximity alarm out.
Five seconds and counting.
비장의 무기, 그림자 분신술이죠.
Entering the base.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무조건 걸리죠.
Always room for more.
어이, 뭐고? 계획된 플레이죠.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겼죠?
Op four eliminated.
반격의 서막이죠.
Mission successful.
이대로 그냥 전부 따라잡으면 되죠. 에이.